저는 절대로 수술을 하면서 지방이식이나 알로덤과 같은 인조진피를 써서 채운다거나 그런 방법으로 수술하지는 않고요. One stage로 한 번에 끝내면서 점막을 채울 때에도 이식술이나 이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입술 주변에 본인의 조직을 활용해서 거의 대부분의 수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만족도에 대해서 물어보면 제가 감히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거의 정상에 가깝게 교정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 대부분 만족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최우식 노즈립성형외과 최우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구순구개열 수술에서 입술 점막이 패인 변형을 어떻게 교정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 사진을 한 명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환자분의 전 사진을 보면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조직이 굉장히 부족해서 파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안에 치아까지 다 노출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수술을 할 때는 사실은 교과서에는 일본 사람의 이름을 따서 아베 피판술이라 그래서 이렇게 아랫입술을 떼어다가 여기다 붙이는 그런 피판술을 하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한 3주 정도 위에 입술과 아래 입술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또 수술하는 병원들이 특히 우리나라도 대학병원 선생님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그런 환자분들이 나중에 재수술 받으러 오는데요. 그렇게 하면 모양도 그렇지만 사실은 윗입술과 아랫입술도 색깔이 또 틀리기 때문에 미용적으로 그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어떻게 수술하는가? 그래서 저는 교과서에 나온 법대로 수술하지는 않고요. 저의 수술의 원칙은 이식술을 하지 않고 이 주변에 이런 두툼한 조직들이나 아니면 어떻든 입술 주변의 조직을 회전시켜서 점막이 비어있는 부분을 채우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꺼진 부분에는 VY 피판술이나 디자인을 해서 절개를 하고, 거기에 볼륨을 채울 때는 주변의 조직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수술하는 것을 제 수술의 기본 원칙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절대로 수술을 하면서 지방이식이나 아니면 알로덤과 같은 인조진피를 써서 채운다거나 또는 입술의 위에 라인만 먼저 하고 또 아래 라인은 6개월이나 9개월 후에 또 한번 다시 하는 그런 방법으로 수술하지는 않고요. One stage로 한 번에 끝내면서 이런 점막을 채울 때에도 이식술이나 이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입술 주변에 본인의 조직을 활용해서 거의 대부분의 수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전후 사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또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꺼지면서 이 왼쪽 부분은 조금 더 도톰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후사진을 보면 패였던 부분이 거의 완전하게 다 채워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환자분 보면 이 환자분은 입술 아래 라인 이 부분이 이렇게 많이 패여 있는 것도 있지만 코 비주의 중심선과 입술산의 중심이 틀어져 있고 입술 위의 라인도 대칭을 정확히 이루지는 않고 있어서 이 코의 중심과 입술산의 중심을 맞춰주고 이렇게 입술 위 라인의 대칭을 맞춰주면서 이 아래쪽 라인은 꺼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완벽하게 채워주는 그런 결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5개월 지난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이 부분이 많이 패여 있으면서 왼쪽 또 입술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위에 라인도 대칭을 이루고 있지 않아서 수술을 통해서 입술 위에 라인의 대칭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쪽에 두터운 조직을 활용해서 패인 부분을 완전히 다 채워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의 그리고 저의 입술 점막을 채우는 수술에 대해서 정리하면 저는 반드시 one stage, 한 번에 끝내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이물질이나 아니면 자기 조직이라도 이식을 하는 방법을 저는 선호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고 있고 최대한 입술 주변에 본인의 조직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수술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마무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환자분들의 만족도에 대해서 물어보면 뭐 제가 감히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이렇게 수술 전후의 모습을 보면 거의 정상에 가깝게 교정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 대부분 만족하시고요. 그리고 수술이 한 번에 끝나기 때문에 위에 라인을 하고 나서 보통 한 6개월, 9개월 있다 하면 그 기간 동안 또 입술이 굉장히 두툼한 상태로 있어야 하는 그런 환자들의 고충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내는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만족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